제가 고객님께서 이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드립니다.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서 체크하시고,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영상으로 남겨놓는다거나 사진을 찍어 놓는다거나, 그래서 현장에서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디자인을 잡아가지고 꼭 필요한 건 또 이렇게 적어드리고 있고요. 이게 현장 진단입니다. 그래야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니즈를 풀어드릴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최적의 공법을 몇 가지 이제 알려드리고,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도 요거가 있고 저거가 있고 있는데 요런 건 또 한번 검색을 좀 하셔가지고 언제까지만 알려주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. 그래서 이제 컨설팅 받으시는 분들이 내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세요. 당연하죠. 이제 전문 분야가 아니시니까 자연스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중간에 코칭을 해드립니다. 요거는 내일까지만 알려주시고요. 요건 다음 주까지만 알려주세요. 일정이 바뀌거나 변경이 되거나 할 때 고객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다음 날 와주실 수 있나요? 이게 너무 어려워요. 예, 반셀프를 스스로 하신다거나 내가 집중해서 하다가 멘탈 터지고 십 년 늙고 그런 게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은 예, 보이지 않는 손으로 제가 뒤에서 <laughs> 조정해 드리니까 그런 건 좀 염려 안 하셔도 되고.